구독하면 연애하는 채널 비글걸즈의 이류짱입니다. 안녕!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바로 호감 있는 이성에게 말 거는 방법. 짝사랑이어도 오케이, 처음 봐도 오케이. 제가 세 가지 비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본론에 앞서서 여러분, 호감이 있거나 좋다고 해서 너무 티내지 말 것. 일단 첫인상부터 부담스럽게 확 느껴진다면 그 첫인상을 바꾸기에는 정말 시간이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인상부터 너무 과한 감정이나 과한 마음의 표현은 자제하기로 약속하고 본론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먼저 자기 상태 확인하기입니다. 우리의 삶은 드라마가 아니잖아요. 드라마에서처럼 추리닝 입고 떡진 머리에 막 꺼모 제공제공 씻고 나갔어. 근데 딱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네? 어, 저기요, 첫인상이 너무 좋으셔서 그런데 저 번호 좀. 우리는 목 늘어난 티셔츠에 그냥 너덜 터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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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다니면 동네 백조 백수처럼 보인다는 점. 자기 상태가 지금 얼굴부터 옷차림새까지 깔끔한지부터 먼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그래도 지나치세요. 그냥 안 좋은 기억 만드느니 지나치세요. 첫인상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밝은 느낌으로 다가간다. 여러분, 저 이류짱 밝아 보입니까? 어두워 보입니까? 제가 아, 여러분, 좋아하는 이성에게 말 거는 방법은 이럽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에게 말 거는 방법은 이러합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어느 것을 더 선호하십니까? 비글이들의 선택은? 그쵸, 그쵸, 그쵸. 거봐요. 밝은 에너지와 어두운 에너지는 확연히 다릅니다. 자, 소심하고 내성적인 분들 잘 들으세요. 다 기어가는 목소리로 저, 저기요, 저 아까부터 봤는데요. 네, 뭐라고요? 이렇게 반응할 겁니다. 아마도. 자신감 있게 말 걸 거 아니면 말 안 거는 게 더 낫다. 그리고 평소에 어, 소심해 보인다, 내성적이어 보인다, 어두워 보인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웃는 연습을 더 노력을 먼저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밝은 에너지로 좀 체인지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가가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낯설고 어두운 사람이 나한테 말을 걸면 누구라도 경계하기 마련이죠. 그걸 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밝은 에너지로 그렇게 물어본다면 쉽게 거절의 대답을 하기는 힘듭니다. 세 번째, 말을 이어나갈 수 있는 대화를 건다입니다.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말을 용기 내서 걸었는데 그냥 단답으로 돌아오거나 그 대화가 더 이상 이어나가지지 않아. 그러면 말 거느니 못한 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질문 그리고 다음 대화까지 어떻게 이어나갈지 생각을 하고 말을 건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학교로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저 그때 같은 수업 들었는데 여기서 뵙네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 아, 네, 반가워요. 어, 어디 학과세요? 인쇄치레라도 이렇게 대답을 할 것입니다. 아, 네. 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또는 사회에서 만났을 때예요. 마음에 드는 직장 동료가 있는데 다른 부서라서 말을 걸기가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을 거세요. 어, 다른 부서라서 종종 봤는데 저는 어디 어디 부서 누구예요. 네, 지나가다 몇 번 뵀는데 그쪽 부서는 일 많이 안 힘드세요? 그러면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 부서 아, 과장님 장난 아니에요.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말을 걸기 전에 그 사람의 질문으로 끝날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질문으로 계속 대화가 이어나갈 수 있는 질문을 하면 좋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가갔다면 이제부터는 친해지는 게 관건이죠. 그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우린 할 수 있다. 그리고 구독하면 연애할 수 있다. <laughs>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